화합, 소통, 섬김을 시정의 가치 기준으로 삼고 잘 사는 충주, 스포츠시티 충주, 위상제고를 위해 땀 흘리고 계시는 이종배 충주시장님을 만나 그동안 역점 추진해온 사업과 향후 계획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바쁜 시간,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아, 먼저 시장님께서는 그 취임 초에 화합으로 하나 된 충주를 만들겠다, 시민을 하나같이 섬기겠다는 시정 방침을 세우셨는데요.
네. 네.
자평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어, 우리 충주시정의 존재 가치는 시민의 행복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이제 시장실을 저는 폐쇄를 하고, 어, 시민상담실에서 시정을 운영하면서 시민들과 자주 이렇게 대화를 하고 시민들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예, 이런 걸 찾아가고 또 우리의 그 고질적인 문제, 시민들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시민화합, 어, 시민대화합특별위원회를 구성해서 운영을 해왔습니다.
네네. 음. 네네. 네. 네. 네네.
그래서, 어, 이런 갈등의 고리를 끊어버리고 시민을 하나로 묶어서 이를 바탕으로 해서 시정 발전을 추진해왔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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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주 에코폴리스 개발에 대해서 이제 이런저런 의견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 시장님께서 특별히 갖고 계신 그 해법이 있으시다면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이게 소음 문제라든지 또는, 어, 고도 제한 문제, 이런 문제가 제기되고 있는데, 어, 이런 문제들은 구역계를 일부, 일부 조정을 한다든지 또는 배치 계획을 이렇게 바꾸면 충분히 해결이 가능합니다.
음. 네네. 음. 네네. 네. 네.
앞으로 이 경제자유구역을 반드시 성공시켜서 우리 충주가 글로벌 도시로 세계의 중심이 되는 충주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나가겠습니다.
음. 네네. 네네. 아, 이제 충주 지역에 그 큰 행사가 또 있- 있는데요. 이제 충주 세계 조정 선수권대회가 성공 개최를 위한 그 준비 상황 궁금해합니다, 모두들이.
네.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아, 지금까지 우리 시민들, 어, 역량을 모두 모아서 잘 준비해 왔는데요.
네.
어, 경기장 시설도 아주 국제적인 경기장 시설로 만들어 왔고요.
네. 예, 예.
어, 그리고 진입도로도 대부분 이제 준공이 됐고, 이제 막바지 밤새워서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네, 네.
매주 새벽에 청결 활동도 하고 또 꽃길도 만들고 꽃동산도 만들면서 아름다운 충주를 이렇게 만들어 왔고요.
네, 네. 네, 네.
또 선수들이 사용할, 아, 숙소라든지, 예, 또는 식당, 또 교통 문제, 안전 문제, 또 선수단들 또는 국내 관광객들에게 보여줄 우리의 문화예술까지 아주 세세한 부분까지 하나하나 착실하게 점검을 해오고 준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예, 예,
한번 아주 멋지게 치러내서 어, 우리 충주가 아, 참 충주의 브랜드 가치가 전 세계로 알려지고 충주가 글로벌 도시로 우뚝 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음. 예, 예. 예, 예, 예. 아, 그 대회 유치도 중요하지만 그 이후에 시설 활용이라든지 그 기대 효과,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말씀하신 바와 같이 어, 이 시설, 시설의 활용은 어, 대회의 성공 못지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어, 중계도로는 지금도 아주 관광 명소로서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일 점 사 킬로미터가 물 위에 뜨는 그런, 어, 도로입니다.
예, 예.
어, 친환경적으로 만들어졌는데요. 벌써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와서 걸어보기도 하시고요.
음. 예.
어, 그 외에, 에, 우리 그랜드스탠드나, 아, 또 피니시 타워, 마리나 센터, 어, 보트하우스 이런 것들도, 어, 조정 체험이라든지 가족 휴양 공간으로 활용을 한다든지 축제 때 활용을 한다든지 해서, 어, 충분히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지금 계획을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충주는 그 세계 조정 선수권대회에 의해서 이천십칠 년도에 전국 체육대회도 유치를 하셨더라고요.
네.
어, 충주가 명실공히 스포츠 시티로서 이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충주 발전을 위해서 이거 활용 계획, 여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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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순한 관광 휴양, 보고 뭐 그냥 쉬고 하는 것보다도 이제는 체험하는 레포츠형 관광이 돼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스포츠가 어, 지역의 자연 경관과 또 문화와 이렇게 접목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 스포츠 대회도 지난해에도 한 사십여 개, 예, 금년에도 한 사십여 개 전국 대회를 유치하는데요.
음. 예.
어, 이러, 이러면서 지역에 활력을 넣고 지역 경제도 활성화시킵니다.
음. 네.
그 일환으로, 어, 지난해에 이천십칠 년 전국체전을 우리가 유치를 했습니다. 우리 시민들 모두 아주 열정적으로, 어, 같이 노력을 해서, 어, 유치를 했는데요.
네, 네. 네.
이천십칠 년 전국체전은 조정선 선수권 대회 에, 성공의 그런 역량을 총동원해서 아주 역대 또 최고의 대회로 치러낼 그런 각오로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끝으로 그 충주 시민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말씀이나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어, 우리 이제 동서고속도로도 금년도 팔월이면 이제 개, 개통이 되는데, 동서고속도로 개통과 함께 에스오씨도 잘 구축해 놓게 되면 충주가 성장할 수 있는 동력들이 확실히 이제 만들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앞으로 이런 성장 동력을 더 단단히 굳히고 우리 시민들이 한마음으로 어, 이렇게 좀 할 수 있는 시민화합에 더 많은 좀 노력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모든 사업들 잘하면서 특히 충주세계 조정선수권대회 멋지게 치러낸다면 충주가 명실상부하게 이제는 세계적인 도시로 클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마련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충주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이 대회가 우리의 대회다. 우리 충주 시민 모두 참여해서 성공시켜야 된, 된다는 그런 대회로 어, 생각하시고 어, 시민 모든 분 다 참여해 주시고 또 성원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당부드리겠습니다.